알겠나?
네.
그 팔십 퍼센트 이하에 네가 들어가 이 새끼야. 쌤이 그렇게 만들어놨다고. 알겠나? 알겠나? 어. 이거 그렇게 만들어놨거든. 어? 그냥 선방 나갈 필요 없어. 음, 내가 yes. 한 번만 나와보면 되지 뭐. 두 번 더 해보면 돼. 자신감 가져. 얘가 됐죠?
네.
그러면 여러분들 어 영 점 오육 순환마디 됐죠?
네.
영 점 오육 순환마디 찍었어 안 찍었어?
찍었어요.
와우. 순환마디 나왔죠?
네.
자, 집중 세 명 안 했어. 그 집중 인생을 바꾼다. X는 영 점 오육육육육 가겠지?
네.
첫 번째 순환마디 동그라미 치는 거야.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있겠지?
네.
그럼 여러분들 생각노트에다 그냥 영 점 오육이 나와서 적고 쌤하고 똑같이. 그럼 이거는 보지 말고 방금 자 고개 들고 쌤이 하나 적었지?
네.
쌤이 요렇게 풀었지?
네.
뺏기지 말고 너건, 너도 이거만 적어. 됐지?
네.
그럼 X 적고 이거 하는 거는 너가 스스로 해야지. 얘가 됐지?
네.
요거만 적고 요거는 너가 스스로 해야지. 됐지?
네.
내 걸 봤으니까 할 수 있어야 돼 없어야 돼?
있어야 돼요.
그럼 첫 번째 순환마디 동그라미 쳤지?
네.
우리는 이제 뭐 해야 돼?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앞에 오도록 일 번 해야 되고 맞지?
네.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바로 뒤에 오도록 이 번 만들어야 돼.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일 번, 이 번. 안 해도 되면 일 번만 해도 되고 해야 되면 일 번, 이 번 두 개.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됐죠?
네.
그러면 자 일 번식은 일 번식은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뭐하게? 바로 앞에.
네.
그럼 예를 들어서 어떤 여기에 뭐 X가 있을 거야 맞지?
네.
소수점을 하나 찍었어. 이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바로 앞에 오도록. 맞아 안 맞아?
맞아요.
이 육이 앞에 오도록 만들어야 되겠지?
네.
그러면 오, 육이 와야 되겠지?
네.
요게 몇 칸 가야 돼?
두 칸.
두 칸. 얼마 곱해야 돼?
십의 제곱.
백을 곱하면 되겠지?
네.
맞아 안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육육육육이야. 됐지?
네.
일 번씩. 양변에 얼마 곱했지?
백.
백. 이해가 됐나?
네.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이해 백 퍼센트 안 된다.
네.
선방에 맞지 마라. 자, 일 번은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바로 앞에 오도록. 그럼 이 번은 소수점 찍었지?
네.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수점 바로 뒤에 오도록. 됐지?
네.
그럼 이 새끼 앞에 소수점이 찍혀야 되겠지?
네.
몇 번 곱하면 돼? 십.
십.
됐죠?
네.
그럼 십 엑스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앞에 누가 있어요? 오 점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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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이게 이 번이야. 됐죠?
네.
그래서 이런 거 나오죠. 일 번에서 이 번을 뺀다. 이제 무슨 말인지 알겠나?
네.
됐어 안 됐어요?
됐어요.
자, X 백 개, X 열 개. 맞지?
네.
아까 실수했다 한 거야. 백에서 십 빼는 거예요. 맞죠?
네.
얼마입니까?
구십.
구십입니다. 그리고 구십 엑스 나왔죠?
네.
없어졌죠?
네.
오십육에서 보니까 오십일. X는 구십분의 오십일.
오십일.
삼으로 되겠죠?
네.
삼십, 삼, 삼, 이는 삼, 삼, 칠, 이십일 됐죠?
네.
십, 십칠이 소수죠?
네.
없죠?
네.
그럼 x는 삼십분의 참?
십칠. 십조.
오늘 요거만 기억하면 되겠죠?
네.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점 바로 앞에 오도록. 이 번. 첫 번째 순환마디가 소점 바로 뒤에 오도록. 영상 보면서 선생님처럼 하면 되겠죠?
네.
킹드리아는 아무한테나 구독자 놀리면 안 된다.
네.
그리고 킹드리아는 학원 그만두면 탈퇴해야 된다. 이해가 되나 무슨 말인지?
네.
내 혼자가 수다는 아무 때나 들어와 있어도 돼. 이해가 되나?
네.
어, 근데 킹드리아는 함부로 알리면 안 돼.
네.
들을 거면 우리 학원비 이십만 원이니까 한 달에 십만 원씩 내고 들어야 돼. 영상. 자, 학원 그만두면 탈퇴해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네.
됐어 안 됐어?
됐어요.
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거를 오늘 자 보세요. 그럼 오늘 십 쪽 했죠?
네.
하지만 십이 쪽까지 풀 수 있다 없다?
있다.
여러분한테 부탁하는데 일단 제일 먼저 영상 보고 복습하고 파란색부터 하셔야 됩니다.
네.
파란색 십, 십이 쪽까지 풀으셔야 되고, 그러고 그게 여유가 생겼으면 녹색을 내가 여기까지 따라와야 되겠죠.
네.
자, 오늘 끝까지 못 따라오시면, 파란색이라도 못 따라오시면, 알겠습니까?
네.
내일 만약에 수업을 한다면, 단체 수업이 또 있다면 십삼 쪽부터는 못 알아듣습니다. 이제부터는 복습 안 해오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는데 그건 너 선택이야. 알겠지?
네.
이제부터는 복습 한 삼 일만 딱 안 해보세요. 여기서 일 등 하는 새끼도 학원 나갑니다. 이해가 되나?
네.
왜 그렇게 되는지는 해보시면 압니다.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알아듣고 싶은 사람은 복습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리고 좀 천천히 나가고 싶은 사람 있지?
네.
참 좋아. 질문을 하세요. 그러면 천천히 나갑니다. 선생님은. 맞아 안 맞아?
맞아요.
파란색이든 녹색이든 남들이 질문 안 한다고 이거 질문하면 쪽팔려서 어떻게 하나, 나 바보로 볼 텐데 어떻게 하나. 수학은 실수예요. 남이 바보로 보든 어떻든 그게 뭔 중요한데. 내가 바보에서 바보면 벗어나는 게 중요한 거지.
네.
내가 지금 바보면 바보에서 벗어나려고 노력해야 돼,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근데 내가 지금 바본데 바보라고 놀린다고 뭐가 쪽팔리는데 바본데 바보라고 놀리는 게 뭐 쪽팔리는 바보니까 바보라 크지.
네.
그럼 거기서 벗어나면 돼. 진짜 쪽팔리는 게 뭐야? 천재인데 바보짓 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쪽팔리는 거지. 맞지, 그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바보야. 몰라. 일 더하기 일도 몰라. 질문하세요. 남 눈치 보지 말고.
안 된다.
알겠죠?
네.
공부는 불취하면 어? 아랫사람한테 물어보는 거 가지고 쪽팔려서는 안 되는데, 심지어 제자가 선생님한테 중일짜리가 초등학교 일 학년짜리가 물어보면 어떻으면. 맞죠, 그죠?
네.
지금 물어보는 게 낫지. 괜히 딴 사람한테 가서 물어보다가 쪽팔리지 말고. 맞죠, 그죠?
네.
지금 물어보고 쪽팔리는 게 낫다, 우리끼리. 친한 아들끼리. 알겠죠?
네.
확실해.
끝.